안녕하세요. 날씨온 김정연입니다. 현재 일부 해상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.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제주 앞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고요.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또 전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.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자세한 먼바다 날씨를 보겠습니다. 오늘 오전에는 대부분 해상에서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오늘 오후에는 남해 서부 먼바다를 제외한 전해상에서 비가 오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에는 전해상 비가 오겠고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후에도 전해상에 비가 이어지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다음은 제주 앞바다의 날씨입니다. 오늘 오전에는 흐리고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일 점 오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오늘 오후에는 흐리기만 하겠고 바다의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에도 흐리겠습니다. 물결은 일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후에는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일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다음은 제주도 해상 십 일 날씨입니다. 이번 예보 기간에는 제주도 해상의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이십삼 일에 비가 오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구름만 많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반에는 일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겠고 후반에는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해상 날씨였습니다.